예가 아니면 보지 말 것이며, 예가 아닌 것은 듣지도 말고, 예가 아닌 것은 말하지도 말고, 예가 아니면 움직이지도 마라. 예가 아닌 것은 보려고 하지도 말고, 예가 아닌 것은 들으려 하지도 말고, 예가 아닌 것은 말하지 말며, 예가 아닌 것은 행동에 옮겨서도 안 된다를 한자로 만들었습니다. 비례물시, 비례물청, 비례물언, 비례물동, 비례물시.
아닐비, 예도례, 말물, 볼시.
예가 아닌 것은 보려고 해서는 안 되며, 비례물청.
아닐비, 예도례, 말물, 들을청.
예가 아닌 것은 듣, 들으려고 해서도 안 되며, 비례무언.
아닐비, 예도례, 말물, 말씀언.
예가 아닌 것은 말해서도 안 되며, 비례물동.
아닐비, 예도례, 말물, 움직일동.
예가 아닌 것은 행동을 해서는 안 된다. 예가 아닌 것은 보려고 하지도 말고, 예가 아닌 것은 들으려 하지도 말며, 예가 아닌 것은 말하지 말며, 예가 아닌 것은 행동에 옮기지 마라. 비례물시, 비례물청, 비례물언, 비례물동. 한자 다시 만나겠습니다. 비례물시.
아닐비, 예도례, 말물, 볼시.
예가 아닌 것은 보려고 하지도 말고, 비례물청.
아닐비, 예도례, 말물, 들을청.
예가 아닌 것은 듣지도 말며, 비례물언.
아닐비, 예도례, 말물, 말씀언.
예가 아닌 것은 말하지 말 것이며, 비례물동.
아닐비, 예도례, 말물, 움직일동.
예가 아닌 것은 움직여서도 안 된다. 지금까지 사색명상 칠백 번째 시간이었습니다.